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10년물 시장금리를 연준이 이제 어떤 스탠스를 보였는지를 한번 비교해 보면서 역사적인 기점을 중심으로 어떻게 이제 금리 변화가 이루어졌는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10년물 채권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기준금리뿐만 아니라 이제 양적 긴축이라든지 또는 중국과 일본의 미국채 매입 여부에 따라서 많은 영향을 받는데요. 좀 단조롭게 말씀드리면 이 세 가지 정도만 집중적으로 좀 확인을 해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지금 당장 뭐 미 연준의 기준금리에만 너무 관심을 갖고 있지만 사실 장기채 같은 경우에는 기준금리보다는 오히려 양적 긴축, 양적 완화 뭐 이런 정책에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패턴이 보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뭐 많은 역사적인 historical 데이터를 갖고 일일이 다 비교하기에는 무리가 있으니까 뭐 시간을 갖고 뭐 되는 대로 다 살펴보긴 할 겁니다만, 오늘은 2008년 금융위기 전후로 뭐 어떤 굵직한 사건이 있었고 이게 10년물 국채금리에 어떤 변화가 나타났는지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궁극적으로 저는 2008년 이후로 금융 환경이 완전히 새롭게 이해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인데요. 그 전까지는 양적 긴축이라든지 양적 완화, 또 뭐 연준의 지급준비금 관련된 이런 정책이 없었습니다. 뭐 따라서 지금 새롭게 해석되어야 될 금융 환경이라는 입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2008년부터 뭐 굵직한 뭐 금융 환경의 이슈들을 중심으로 연준의 스탠스는 어땠는지, 또 중국이나 일본의 상황은 어땠는지를 한번 비교해 보면서 그래프를 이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2008년 무렵에 이제 이 부분을 좀 살펴볼 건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2008년 하면 떠오르는 게 금융위기죠. 이제 뭐 정확하게는 서브프라임이라고 또 표현을 하고, 주요 원인은 리먼 브라더스의 파산이죠. 이 정확한 날짜가 2008년 9월 달입니다. 이제 2008년 9월 달을 좀 확대를 해보면, 네, 2008년 9월입니다. 이때의 기준 시장 10년물 채권 수익률의 이제 이자고요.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때 파산이거든요. 이게 본격적으로 금융위기가 어찌 보면 시작했던 기점이라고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그 전부터 미국채 금리는 흘러내렸죠.
이게 사실상 보시게 되면 미국의 연준은 2008년 1월 이때서부터 금리 인하를 단행을 했습니다. 사실상 2008년에만 연준은 10번의 기준금리 인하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리만 브라더스가 파산하기 전에 9개월 전부터 연준은 기준금리를 인하했다라는 뜻이죠. 심지어 2008년 1월에는 4.25%였던 기준금리를 3.5%로 무려 0.75%포인트를 인하할 정도로 그렇게 급격하게 금리를 인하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 이 시점이거든요. 이 금리가 인하된 시점에서 보시게 되면 10년물 국채금리가 그렇게 뚜렷한 1년간 뚜렷한 변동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금리 인하만 놓고 금리 인하의 뉴스만 보도만 보고 지금 10년물 국채 수익률을 평가하면 안 된다는 이유가 그겁니다. 지금 보시면 고점에서 실질적으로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기로 한 시점까지는 대략 6개월 정도가 시차가 있습니다. 보시면 시장금리는 이때서부터 하락을 했죠. 이때 발표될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가 이때서부터 반응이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6개월 정도 빨랐다. 저는 대략적으로 이 역사적인 관점을 놓고 비교를 해보니 6개월에서 빠르면 1년 정도 먼저 시장 금리가 반응을 하는 패턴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확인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때서부터 사실 줄곧 하락한 원인은 이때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이 인하한 기준금리가 1년 동안 10차례나 인하되면서 결국에는 2008년 12월에는 0.25% 제로금리까지 내리게 됩니다. 뭐 1년 만에 4.25%에서 0.25%로 파격적으로 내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0년물 국채 금리는 그렇게 뚜렷하게 뭐 내렸다고 볼 수가 없겠죠. 지금 이 하락은 제가 또 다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건 좀 다른 개념입니다. 이 하락은 저는 뭘로 보고 있냐면 2008년 11월부터 연준이 새로운 정책을 발표를 하죠. 바로 QE입니다. 양적 완화죠. 2008년 11월 연준은 양적 완화를 발표를 합니다. 그때 10년물 국채가 뚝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기준금리, 다음에 양적 긴축, 양적 완화 스탠스, 다음에 중국이나 일본의 국채 매입 여부, 요 세 가지를 살펴보면 좋습니다.
이 하락은 기준금리의 영향이고 이 하락은 양적 긴축의 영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사실상 이때 발표가 됐죠. 2008년 11월 달에 정확하게 말하면 발표가 됐습니다. 이때 발표가 양적 완화인데 우리는 이제 QE1이라는 것을 알고 있죠. 이게 Fed가 직접적으로 국채를 매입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국채와 주택담보 채권이죠. 모기지 채권입니다. MBS. 이거를 대규모로 매입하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수익률이 빠르게 흘러내렸고요. 다만 이 지금 양적 완화가 본격적으로 시작한 것은 2009년 3월입니다. 이때죠. 이때서부터 또 반등을 해요. 요건 제가 또 설명을 드릴 건데 3월부터 본격적으로 양적 완화가 이루어진 거는 이때서부터 이때까지입니다. 즉 10년물 국채금리는 발표 때 뚝 반응을 하고 실제 QE가, 그러니까 양적 완화가 진행되는 국면에서는 오히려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때 이루어진 양적 완화는 1750억 달러를 매입하는 규모였고요. 자, 2008년이죠. 2000 쭉 이제 QE1 양적 완화로 인해서 단행되기 전에 뭐 이렇게 수익률이 뚝 떨어졌고요. 이제 실질적으로 양적 완화가 진행이 된 건 2009년 3월 달부터입니다. 이때서부터 시작해가지고 2010년 3월까지죠. 요 기간 동안은 실질적인 양적 완화가 진행됐음에도 불구하고 10년물 국채금리는 상승을 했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일단은 국채 수요가 이제 보시게 되면 2009년부터는 사실 본격적으로 경기 회복이 어느 정도 기대감을 받고 뭐 이렇게 좀 증가하는 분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국채 수요가 조금씩 줄어드는 국면이 있었죠. 그로 인해서 국채 가격이 조금 떨어지면서 수익률이 오르는 모습. 그래봤자 그렇게 많은 변동인가요? 뭐 1.8에서 3.4, 뭐 어느 정도 변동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또 특별한 거는 2010년 초에 이제 유럽 부채 위기가 좀 불거졌습니다. 유럽 국가 채권들에 대한 우려가 또 커지면서 당시 이제 또 관련된 리스크가 조금 대두가 됐었고요. 뭐 그렇게 다시 좀 오르는가 싶더니 2010년부터 다시 연준은 QE2, 그러니까 양적 완화 두 번째죠. 2010년 11월부터 2011년 6월까지 또 이제 두 번째 양적 완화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보시면 마찬가지로 두 번째 QE2 들어가는 시점이 2010년 11월인데요. 주가가 아니죠. 이제 수익률 같은 경우는 보시면 벌써 6개월 전부터 벌써 반응을 하죠. 마찬가지입니다. 정확하게 6개월에서 한 1년 정도 선행해서 먼저 움직이는 패턴을 또 동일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뭐 정확하게는 한 8개월 정도 먼저 이렇게 움직였다고 볼 수가 있고, 이게 2011년 6월까지 진행이 됐고요. 보시게 되면 이때까지 진행이 된 겁니다.
다음은 또 한 번 최대 규모의 양적 완화가 있었죠. QE3라고도 표현하는 2012년 9월부터 단행이 된, 예를 들면 월에 850억 달러 규모로 최대 규모죠. 매입을 하겠다라는 양적 완화가 있었습니다. 이때 국면이죠. 또 한 번 국채 수익률이 뚝하게 떨어지게 되는 원인이 되고요. 정확한 일자가 2012년 9월부터였으니까요. 보시게 되면 이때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고, 정확하게 또 반응을 한 것은 한 6개월 전인가요? 예, 6개월 전이라고 볼 수 있겠죠. 또 6개월 전부터 또 이렇게 먼저 반응을 해서 흘러내렸고요. 그런데 보시면 2012년 9월부터 이제 세 번째 양적 완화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고 2014년 10월까지 진행이 됐는데, 오히려 이때도 진행할 때는 수익률이 오릅니다. 계속 동일한 패턴이죠. 자, 이때 보시면 2014년 쭉 오르죠. 그러니까 양적 완화를 단행을 하는 과정에서도 쭉 오릅니다. 이 이유가 보시면 2014년 1월 달에 연준이 발표한 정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테이퍼링이죠. 정확하게 지금 몇 개월인가요? 6개월 전에 반응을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이 정도면 뭔가 연준의 정보가 샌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을 의심이 들 정도로 동일한 패턴이 나타나죠. 굵직한 연준의 정책에 정확하게 6개월에서 8개월 전에 시장 금리가 먼저 반응을 합니다. 기가 막힙니다. 어떻게 이때 양적 완화 세 번째 월 850억 달러의 규모로 최대 규모죠. 진행한다라는 양적 완화가 단행되고 있는 와중에도 이게 금리가 치솟았어요. 알고 봤더니 2014년 1월에 연준은 양적 완화 정책의 규모를 줄이겠다라고 발표를 하게 됩니다. 이 시점이죠. 테이퍼링이죠. 이때서부터, 그러니까 이때 올라간 겁니다. 근데 이때는 또 왜 떨어졌냐? 또 다른 얘기가 있죠. 그래서 2014년도부터 2016년대까지는 또 왜 흘러내렸냐? 또 이거는 또 테이퍼링과 좀 다른 얘기죠. 보시게 되면 이때는 테이퍼링으로 인해 국채 매입 규모가 줄긴 했습니다만, 그 연준이 테이퍼링을 단행하는 내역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뜯어보면 전체 국채 매입량은 뭐 조금씩 감소했다고 볼 수 있지만 10년물 장기채의 경우에는 크게 변동이 없었고요. 첫 번째가 그렇게 변동이 없었고요. 또 하나는 2008년 뭐 10월경이죠. 그러니까 2013년 이제 연말경에는 미국의 국가부채 상한한도 관련된 논란이 또 있었죠. 마찬가지로 당시에 연방정부가 국가부채 상한액을 초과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지금처럼 의회에 상한액을 인상시켜달라는 논의가 좀 있었고요. 결국 이게 2014년 2월까지 뭐 협상하는 과정이 좀 진행이 됐고, 그렇게 보면서 협상이 체결됐고 그로 인해서 국가부채가 또 빠르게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보게 되면 테이퍼링도 했고 지금 국가부채가 채권 발행으로 인해서 또 공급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뭐 물론 2010년물 국채 매입 현황은 그렇게 뚜렷하게 감소를 하진 않았지만 이는 뭐 전체적인 수급 상황이 오히려 채권 쪽으로 좀 몰린 구간이다라고 좀 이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뭐 지금 2015년 1월에는 기준금리가 뭐 0에서 0.25%로 가장 낮은 구간을 기록하기도 했지만 2016년에는 다시 0.25에서 0.5%로 조금 올라가는 모습도 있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기준금리의 영향도 좀 있다고 볼 수는 있고요. 두 번째는 저는 이 이유가 더 크다고 보는데 이 구간에는 대체적으로 디플레이션의 걱정, 우려가 좀 커졌던 시기입니다. 이게 국제 유가가 엄청으로 하락했던 대표적인 기간이죠. 2014년 중반까지만 해도 원유 가격이 100달러를 넘었었거든요. 브렌트유가 100달러까지 넘어서 상회해서 큰 폭으로 시세가 형성됐었는데 이후에 2014년 말부터 빠르게, 그러니까 셰일 오일이죠. 미국의 원유 공급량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브렌트 유가가 40달러까지 크게 떨어지는 그런 국면을 갖게 됐습니다. 게다가 2015, 2016년까지 이어지면서도 계속 유가는 계속 떨어졌거든요. 2016년 2월에는 지금 30달러까지, 브렌트 유가가 30달러까지 하락하는 것으로 제가 기억을 했던 시기라서 대규모 경기 침체, 경기가 둔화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분위기가 팽배했던 시장 분위기라는 것을 조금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결국에는 경제 성장률이 좀 둔화되고, 지금 뭐 인플레이션을 걱정하지만 그때는 인플레이션을 걱정하는 그런 게 아니죠. 경기 둔화, 디플레이션을 우려하는 투자자들이 결국에는 이 안전자산에 대한 채권 선호도가 높아진 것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테이퍼링을 진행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채권 시장에는 악재인 뉴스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경기 상황이 워낙에 경제 성장률이 둔화되고 있는 국면이라는 점에서 채권 금리가 이렇게 채권 수익률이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또 왜 올랐냐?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러면서도 제가 굵직하게 보는 그 변곡점은 이때 국면을 지나면서 큰 변화가 있었는데, 어떤 변화가 있었냐면 중국이 미국 국채 매입에 대해서 순매도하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이때를 기점으로 중국이 이 전까지는 중국은 미국 국채를 계속적으로 늘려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2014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는 뭐 1,000억 달러 규모로 이렇게 매입을 해 왔었는데 2015년 이후부터, 그러니까 2016년 들면서부터 약 2천억 달러 순매도를 한 것으로 좀 확인이 되고, 2017년도 계속 이어갔죠. 1300억 달러 수준으로 좀 순매도를 하고요. 결국에는 포지션이 이때서부터는 중국이 10년물 국채, 미국 10년물 국채를 포함한 미국 국채를 매도하는 포지션으로 스탠스를 변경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2017년도부터는 금리 인상을 또 했죠. 자, 2017년 3월에 기준금리 인상을 시작을 했는데 보시게 되면 2015년 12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기준금리가 인상이 되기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2016년에도 총 4번의 기준금리 인상이 있었고, 뭐 2017년 6월에 이르러서는 지금 기준금리가 뭐 1.25%까지 높아졌죠. 사실상 이때서부터는 유의미하게 높아졌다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2017년 6월이니까요. 정확하게 또 6개월 전부터 이렇게 또 반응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고, 2018년도 마찬가지로 쭉 금리 인상을 단행하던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게 되면 결국엔 2017년도 본격적인 금리 인상에 앞서서 먼저 이렇게 10년물 수익률이 움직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뭐 최근에는 조금 더 시간을 갖고 촘촘하게 좀 살펴볼 생각이고, 일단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준금리뿐만 아니라 지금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양적 긴축인지 테이퍼링인지, 또 테이퍼링도 실질적으로 연준이 뭐 MBS, 그러니까 모기지 집중해서 매도를 하는 건지 또 장기채를 집중해서 매도를 하는지도 좀 들여다봐야 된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거고, 더불어서 또 수급 관련도 있죠. 아까 뭐 중국, 일본 국채 매입 관련해서도 좀 언급을 했지만 그 외에도 시장에서의 안전자산 선호도가 높아지면 뭐 이런 테이퍼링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아까 봤듯이 국채 수익률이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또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뭐 세 개의 축이 맞물려서 종합적으로 움직이는 국면이 좀 강하고, 뭐 물론 그 비중을 놓고 보면 기준금리가 가장 높겠죠. 하지만 반드시 10년물은 기준금리의 100% 연동해서 움직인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오히려 그거보다는 양적 긴축이라든지 연준이 얼마나 국채를 매입하냐, 뭐 또 어떤 장기채냐 단기채냐, 뭐 MBS냐, 뭐 이런 디테일한 부분에서 조금 더 변동성을 뚜렷하게 보이는 효과가 나타났고요.
궁극적으로는 이런 몇 가지 패턴들을 좀 주념해서 조금 더 가다듬으면 글쎄 이제 조금 더 장기채 투자하는 데 있어가지고 매도에 대한 의견이라든지 또는 매수에 대한 포지션을 잡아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큰 틀에서 좀 말씀을 드렸고, 계속해서 뭐 오늘 살펴봤던 기간들을 포함해서 뭐 최근 기간도 마찬가지고요. 조금 더 정교하게 디테일한 부분까지 하나씩 계속 살을 붙여가면서 영상을 계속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